안녕하세요. 홀리입니다.
연선입니다.
오늘 저희가 이렇게 홀투듀의 언니와 이렇게 <laughs> 영상을 찍으려고 모였는데요.
너무 추워요. <laughs>
오늘 저희가 할 메이크업은 바로 이겁니다.
이겁니다. 이겁니다.
And you make me feel like a rebel, but I will not give you a reason to destroy me more and more again and again.
요즘 제가 진짜 추천하는 파운데이션 꿀조합인데요. 이 두 가지 제품을 섞어 바르니까 커버력과 지속력이 두 배가 되더라고요. 거기다가 이번에 제가 뷰티 박람회에서 중국 브랜드 퍼프를 구입했는데 이거 진짜 좋아요. 진짜 진짜. 완전 찹쌀떡으로 파운데이션 바르는 것 같고 밀착력이 대박입니다. 눈썹은 원래 제 눈썹 형태보다 훨씬 산을 올려서 외국인 눈썹처럼 표현해 볼게요. 외국인 분들은 눈썹 뼈가 도드라져 보이기 때문에 산을 높여주고 눈썹 뼈 부분을 깔끔하게 정리해 줄게요. 저번 눈, 코, 입 만들기 영상에서 꼭 보여드린다고 했던 스킨푸드 아이라이너인데요. 발림성이 정말 좋고 지속력도 마음에 드는 제품이에요. 오늘은 얘로 eye hole을 그려볼게요. 일 차 베이스 음영을 줄게요. 힘이 없는 브러쉬로 방금 그린 아이라이너를 넓게 블렌딩 해줄게요. 그 다음에 진한 이 차 음영을 줄게요. 바비 브라운 카멜 색상을 좁은 브러쉬로 진하게 발색해준 뒤 블렌딩 해주세요. 입자가 굵은 펄 피그먼트를 사용해서 눈매가 더 강조되고 화려해 보이게 해줄 거예요. eye hole 안쪽 뒷머리에 발라볼게요. 그 다음에는 밝은 펄 피그먼트로 eye hole 안쪽 눈 앞머리를 채워주시고 under에도 얹어볼게요. 중국 출장 때 세포라에서 구매한 건데 저는 저 진한 컬러만 애용 중인데요. eye hole 라인에 발라서 깊이감을 더해볼게요. 카멜 컬러로 under를 넓게 채워 전체적으로 아몬드 형태의 눈매를 완성해줄게요. 브라운 컬러의 펜슬 라이너로 점막을 채워주신 뒤에 외국인의 시원시원한 눈매에 맞게 앞트임과 뒤트임을 해줄게요.
발색이 진한 컬러의 liquid liner를 사용해서 방금 전 브라운 라이너로 그린 부분을 블랙 컬러로 한 번 더 덮어줄게요.
Give you a reason to destroy me more and more again and again. And you make me feel like a rebel, but I will not give you a reason.
Lining 컬러의 흰색을 사용해서 눈썹뼈를 강조해 볼 건데요. 외국인 분들은 눈썹뼈가 도드라져 있기 때문에 하이라이터로 강조해 줄게요.
And you make me feel like a rebel, but I will not give you
속눈썹을 붙이기 전 뷰러를 해주시고요.
more again and again.
오늘 저는 두 가지 속눈썹을 겹쳐 붙일 건데 뷰티 박람회에서 구입한 건데 브랜드는 잘 모르겠어요. 볼륨감 있는 거 하나랑 long lash 하나를 겹쳐 붙여볼게요. Under 삼각존은 간단하게 브라운 라이너로 채워준 뒤 camel shadow로 blending 해줄게요. 저는 under lash가 없어서 붓펜으로 fake lash를 그려줬어요. 감쪽 같죠? 이렇게 eye 메이크업을 맞춰주시고요. 얼굴은 전체적으로 하이라이터를 줄 건데요. Lining 컬러 흰색을 얇게 얼굴 중앙 부분에 깔아줄게요. 코 하이라이터는 평소와는 다르게 더 오똑해 보이기 위해 얇은 선을 그려 blending 해볼게요. Shading은 정말 무자비하게 진하게 해볼 건데요. 광대와 턱끝만 도드라져 보이게 강조해볼게요.
And more again and again. And you make me feel like a rebel, but I will not give you a reason to destroy me more and more again and again.
Lining 컬러로는 펄감이 약한 것 같아서 하이라이터 팩트로 펄감을 넣어볼게요. 쓰리컨셉 아이즈의 liquid lip 제품인데 바르고 나면 matte해지는 제품이고요. 컬러가 카일리 제너 컬러와 비슷했어요. 안쪽에는 진하게 발색해주시고 연한 마른 장미 컬러의 lip 크레용으로 그라데이션 해볼게요. 이렇게 하면 오늘 홀리의 혼혈 메이크업 완성입니다.
연선 언니, 그 코걸이 다시 껴줘.
코걸이 할까? 아, 여러분 이게 숨겨진 비밀이 있습니다.
인도에서
<laughs> 이거의 기능은 거울 좀 보고.
언니 뚫어지는 거 아니야?
여러분, 저희가 오늘 이렇게
그냥 외국인? 약간 그러니까 뭔지 아시죠? 그런 느낌 메이크업 이렇게 아, 아시잖아요.
<laughs> 뭘 뭔지 알아.
이런 메이크업을 해봤습니다. 사실 제 정수리 나오면 되게 이거 가발 같거든요? 근데 가발이에요. 근데 이거 되게
아니야, 완전 이쁘게 나와. 나는 약간 언프리티 랩스타에서 랩할 것 같아.
그래서 오늘 저희 이렇게 메이크업을 맞춰봤는데요. 재미있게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언니도 한마디 하세요.
어, 제 약간 언프리티 랩스타 할 것 같은 바로 이 할렘가 느낌 나는 혼혈 메이크업을 보고 싶으시면 제 채널로 와주시고요.
Yo! 저의 이렇게 체코에서 핫도그 잘 팔게 생긴 혼혈 외국인 메이크업 보고 싶으면 홀리 채널로 와주시고요. 저희 연선 언니 유튜브 채널 구독 많이 많이 해주시고 재미있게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저희 또 뵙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홀리 안녕!
연선이었습니다.
구독해주세요.
어.